안녕하세요. 박주입니다. 이번에는 가난한 사람 하층민들의 국채보상운동 의연 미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난한 사람 하층민들은 십시일반 의연에 참여하였습니다. 국채를 보상하는데 신분의 기천이 따로 없었고 무엇보다 국채보상운동에는 사회 하층민에 속하는 사람들이 부자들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동참했습니다. 일. 백정들의 의연. 당시 사회적으로 가장 천대와 멸시를 받던 도살업자인 백정의 신분은 천민이지만 나라를 위하는 마음은 절실하여 국채보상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대구에서 국채보상단연금을 모집하는 연설회를 개최하였는데 백정 김창녕이 이십 원을 냈다고 하고 경기도 양근 분원에 사는 백정 김삼용은 국채보상의연금으로 사십 전을 보냈다 합니다. 이. 걸인들의 의연. 가난하여 떠돌며 동냥하여 먹고 사는 걸인들도 의연하였습니다. 대구에서 국채보상단연금 모집 연설회가 열린 날 양다리를 못쓰는 한 걸인이 엽전 오냥을 수전소에 납부하고 담배를 끊겠다고 즉시 담뱃대를 부러뜨리고 돌아가자 곁에서 보던 사람들이 한층 더 감동을 받아 부녀들은 은가락지와 은장도까지 한꺼번에 풀어 내어 놓았다고 합니다. 삼. 죄수들의 의연. 감옥의 죄수들이 짚신을 삼거나 먹을 것을 절약하여 국채보상에 참여했습니다. 황해도 해주 경무감옥소에 수감된 죄수 윤학서, 안영원 등이 의금 삼 원 사십오 전을 해당군 동청회에 보내며 전하기를 우리가 품성이 우둔 완악하여 법리에 완전히 어두워 이 같은 죄를 저질러 부끄러우나 우리 역시 임금의 백성인데 국채보상을 하려는 때를 맞아 어찌 성심으로 힘을 낼 수 없겠는가.
우리들이 철창 속에 있어서 추위와 배고픔을 무릅쓰고 짚신을 삼아 돈을 내는 것이 이처럼 약소하오나 특별히 납부에 동참할 수 있게 되기를 엎드려 바란다고 했습니다. 도둑대의 의연. 충주군의 사람이 국채의연금을 모금해서 상경하다가 도둑대에게 약탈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빼앗긴 사람이 너무나 억울하여 격분하여 말하기를 이 돈은 국채를 갚기 위해 사람들이 하나 되어 모은 돈이다. 나는 비록 이 돈을 빼앗겼으나 너희는 불과 몇십 리도 못 가서 죽음을 면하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도둑대가 놀라서 이것이 국채보상금인 줄 전혀 몰랐다, 몰랐노라 하고 그 돈을 도로 돌려주고 또 십 원을 보태주며 우리, 우리 이름은 가르쳐 줄 수 없으니, 없으나 상경하거든 충주 등지에서 도둑대가 국채보상금 십 원을 의연했다고 신문에 내달라고 하였다 합니다. 점쟁이 무녀의 의연. 서울 남문밖 자암동 점쟁이들은 대한매일신보사에 와서 하는 말이 국채보상일로 담배를 끊는 동맹을 발기하여 우리 동포들을 감동시키고 노예의 삶을 면하게 하니 열 명이 죽고 하나가 살아도 다시 여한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며 팔 원 칠십 전을 출연했습니다. 경주의 무녀 희이는 경주기생, 옥련, 봉금, 분향, 농옥, 금파, 기화 등 열여섯 명과 함께 경주 단연 상체회에 총 십팔 환 등을 의연했습니다. 인력거꾼, 짚신장수, 나무꾼들의 의연. 고된 노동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인력거꾼, 짚신을 삼아 팔거나 나무를 해서 팔아 생계를 잇는 가난한 사람들도 의연하였습니다. 서울 인력거꾼 장승관 등 이십삼 명은 각각 신화 이십오 전을 염출하여 총 오 원 칠십오 전을 납부하였고, 광화문 서십자가 골목 어귀의 인력거꾼 십칠 명도 신화 이십 전씩을 각각 내어 총 삼 원 사십 전을 기성회에 납부했습니다.
서울 신문 밖에 사는 팔십이 세 노인 유해종은 늙고 병든 몸을 이끌고 짚신을 삼아 팔아 늙은 아내와 함께 비지로 하루를 연명하는 가난한 노인이지만 국채보상 소식에 감격하여 매일 비지를 다섯 뭉치 사서 먹던 것을 세 뭉치씩으로 줄이기로 결심하고 신화 이 원을 내놓으라 하는데 유 노인이 보상금을 내는 모습이 비장하고 진심이 가득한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행동이라 주위 사람들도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경북 성주, 성주의 김달곤은 나무를 팔아 생계를 잇는 지극히 가난한 촌부인데 성주군 상체의무소가 만들어지면서 구국의 충성심이 일어나 급기야 가족들을 모아두고 말하기를 형이 있으니 부모를 섬길 일은 걱정이 안 돼요. 그리고 처와 자식이 굶어 죽는 것은 내가 걱정할 바도 아니요 하고 김달곤은 매번 장날에 나와 나무를 팔아 만든 돈을 모으니 칠량이 되었다. 이를 모두 의연하니 마을 사람들이 칭찬에 마지 않았다고 합니다. 집안의 가재도구를 팔아 의연. 경기도 죽산 원일면에 사는 강만영은 남의 집에 더부살이, 더부살이하며 간신히 입에 풀칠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번 국채보상운동에 밥솥, 수저, 낫, 호미 등을 내다 팔아 삼한 칠십팔 전을 만들어 의연했습니다. 개성군 고두산 상동에 사는 박만진은 집안에 남아있는 쇠붙이라고는 솥 하나뿐인데 국채보상 소식에 즉시 내다 팔아 구와 이 원을 겨우 마련하고 다른 지인들과 친구들에게도 어, 권고하여 사십사 명으로부터 의연금을 거두어 대한매일신보 본사로 보냈다고 합니다. 날품팔이 노동자의 의연. 날품팔이하는 가난한 노동자들도 의연을 했습니다. 충청도 덕산군 내면 시동에 거주하는 육십 세 넘은 품팔이 권종식은 육십 전을 납부하였고 토기점에서 품꾼으로 일하는 호라비 김치문도 육십이 된 노인이지만 이십 전을 납부했습니다.
황해도 해주에 사는 박인서는 의지할 곳 없는 사람으로 노동으로 하루 생계를 이어오고 있었는데 어느 날 국채보상 소식을 접하고 수년 동안 모아둔 사원을 선뜻 해서 동정회로 기부하였다 합니다.